여기는 회사원A, 여러분 안녕하세요. 회사원입니다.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이천이십 년 화장품으로 천구백팔십구 년 화장 따라하기! 이전에 이영애 언니의 메이크업을 따라하는 영상 이후에 되게 오랜만에 돌아온 것 같아요. 오늘 따라해볼 메이크업은 바로 이겁니다. 같이 보실까요? 아모레퍼시픽에서 나온 미로 브랜드의 립스틱 광고였던 것 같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광고 모델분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 얼굴 아닌가요? 그렇습니다. 바로 천구백팔십구 년 미스코리아 진이었던 오현경님이라고 합니다. 지금도 연예계에서 활동 열심히 하고 계시고 티비에도 자주 나오시고 너무나 아름답고 우아하신데 이땐 너무 애기애기하죠. <laughs> 볼살이 빵빵해. 이런 메이크업 저는 약간 눈에 익습니다. 약간 엄마 아가씨 때 그 앨범에 잡지 스크랩한 거에 이런 메이크업한 사진들이 있었거든요. 이모 결혼 사진에서는 정말로 이런 메이크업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약간 옛날 엄마 메이크업, 이모 메이크업 따라하는 기분으로 이 메이크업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메이크업 고고싱! 이 책이 제가 미국 아마존에서 아주 비싼 돈 주고 구입한 책인데요. 시대별로 메이크업 트렌드 그리고 시대상을 이렇게 정리해 놓은 책이에요. 여기서 짜잔! 팔십 년대 편을 보면은 짜잔! 오늘 따라할 메이크업이랑 되게 비슷한 느낌이죠? 미로 립스틱 광고의 팔레트가 정확히 이 팔레트를 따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이섀도우 색상 요런 팔레트 안에 들어가죠. 립스틱 색상도 아주 쨍한 컬러의 레드에 가까운 컬러들을 사용했던 것 같아요. 팔십 년대 메이크업에서는 매트한 타입의 리퀴드 파운데이션 그리고 그 위에다가 파우더를 얹었다고 합니다. 제가 갖고 있는 파운데이션 중에 이 브이디엘 파운데이션이 아주 매트한 타입의 리퀴드 파운데이션이라서 이걸로 오늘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브러쉬로 적절히 도포를 하고선 스펀지로 두드려서 마무리를 해주는 방식으로 베이스 메이크업은 그냥 간단하게 깔아줄게요. 매트한 파운데이션이 더 매트해 보이도록 스펀지로 정리를 해주겠습니다. 팔십 년대에는 잡티를 가릴 때 스틱 타입 컨실러를 많이 썼다고 하는데요. 스틱 타입보다 제가 <laughs> 요즘 빠져있는 이 더샘 컨실러로 잡티를 조금 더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광고에서 너무 피부에 잡티가 없이 깨끗하죠? 원래 피부가 좋아서 그런 건지 두꺼운 당시 메이크업으로 커버를 다 해놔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커버를 아주 꼼꼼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팔십 년대 자료를 찾아보다가 진짜 깜짝 놀랐던 게 있습니다. 바로 팔십 년대에 출시돼서 지금까지도 단종되지 않고 잘 팔리고 있는 베스트셀러 제품이 있다고 했는데요. 그게 뭔지 아세요? 바로 겔랑의 메테오리트 펄 파우더 에이케이에이 구슬 파우더입니다. 오늘 따라하는 미로 화장품은 사라졌잖아요. 그런데 겔랑의 구슬 파우더는 아직까지도 잘 팔리고 있으니까 이건 좀 대단한 것 같아서 오늘 와!
파우더는.
안 돼! <laughs> 구슬 파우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용 브러쉬로 이렇게 갈아 써야 된다는 게 조금 귀찮은 면이 있어서 최근엔 거의 안 썼는데 이 구슬 파우더가 왜 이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인기 있나 이유를 좀 생각을 해보면 보석함 같은 이 화려한 케이스, 어머나 진주 아니야? 하는 정말 보석 같은 느낌, 쫙 매트하게 말려버리는 게 아니고 윤기, 입체감은 남기면서 기름기는 또 깨끗하게 잡아주고 입자도 곱고 하니까 지금까지도 계속 인기 제품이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너무 좋은 냄새. 이 냄새 맞아. 적절히 플로럴 계열인 요 향기도 인기의 비결이 아닌가 싶습니다. 사실 팔십 년대 메이크업의 꽃은 바로 색조 메이크업이라고 할 수 있겠죠? 우리가 오늘 따라할 광고에서 오현경님의 메이크업을 다시 한번 들여다보면은 아이섀도우 어떻습니까? 아주 강렬한 푸시아 색깔이죠? 만약에 요 컬러가 이천이십 년 화장품으로 나온다? 조금 더 칙칙한 말린 장미빛의 보라색으로 나왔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때는 무조건 쨍! 빵! 요 매트한 보라색을 눈두덩 전체에 깔아줄게요. 나 지금 약간 떨려. 심지어 이것도 엄청 넓게 깔았죠. 오늘 따라하는 이 광고 영상에서도 색! 색! 여자의 색을!
나의 색을 찾자.
막 이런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 이유가 왜일까 생각을 해보면은 우리나라에서 본격적으로 컬러 티비가 집집마다 보급이 된 건 팔십 년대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요. 그리고 심지어 팔십 년대 초반에 엠티비가 미국에서 개국을 합니다. 노래만 잘하면 안 되고 비주얼적으로도 풍부해야 많은 사랑을 받는 시대가 되는데요. 대표적으로 마돈나 그리고 마이클 잭슨이 엠티비를 통해서 대중의 사랑을 정말 많이 받은 경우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런 보라색 같은 컬러를 눈두덩 전체에 이렇게 넓게 깔아보긴 정말 처음인 것 같아요. 심지어 이거를 눈 아래에도 살짝 연결한 것 같아요. 이천 년대 들어와서 사이버 메이크업이 시작되면서 펄의 유행도 같이 왔는데 이때는 아직 펄을 여러 가지 화장품에 넣거나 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은 이 메이크업에서도 색상 자체는 굉장히 막 파란색에 가까운 보라색으로 정말 화려한 컬러인데 펄은 안 들어가 있는 것 같죠? 이렇게 눈두덩 전체에다가 옅은 보라색을 올려줬고요. 조금 더 푸르스름한 색상을 얹어주겠습니다. 요걸 한번 올려볼까요? 섞을까? 섞어야지. 딱이다. 내가 원하던 색상이다. 쌍겹에서부터 요렇게 올라간 것 같아요. 아이섀도우는 일단 요 정도까지 해두고 눈썹을 그려볼 건데요. 이 광고 메이크업에서 눈썹은 구십 년대 눈썹처럼 일부러 갈매기 눈썹으로 막 틀을 잡았다거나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표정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눈썹 산도 살짝 올라간 것 같은 그런 느낌은 있죠? 제 눈썹을 조금 따라 그리되 길이를 늘리고 산을 좀 높이는 식으로 그려볼게요. 일단 제 눈썹 모양에서 요걸 따라서 최대한 산을 올린 게 요 정도인 것 같아요. 팔십 년대 메이크업의 특징 중에 또 한 가지는 아이라인 위아래 빠짐없이 그리는 거에 비해서 속눈썹 붙이는 것도 거의 안 하거나 아예 마스카라 자체를 안 하는 경우도 많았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지 요즘에 우리 시각으로 보면은 이게 약간 지금의 트렌드와는 이질감으로 와닿는 것 같기도 해요. 뭔가 아이라인이 아주 새까맣진 않거든요. 발색이 그렇게 진하지 않은 펜슬 타입 제품으로 아이라인을 그려볼게요. 이때는 막 우리 이천 년대 들어와서 하는 것처럼 이렇게 점막 까서 채우고 이런 것도 아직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냥 눈 위쪽에만 슬슬 그려줄게요. 오늘 마스카라는 아예 안 하는 걸로 그냥 언더 아이라인은 속눈썹 라인 따라서 그냥 약간 얼굴 주변 부분이 좀 뿔그스름하고 요런 데보다 좀 어둡고 이런 게 보이지 않나요? 저는 약간 보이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bronzing 컬러에 가까운 엄청 오렌지 도는 쉐딩 컬러를 얼굴 주변부에다가 그냥 발라줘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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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좋아. 그렇지. 광고 속 느낌이랑 비슷해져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메이크업에서 블러셔를 여기에다가 뿅 넣진 않았지만 약간 요렇게 올라오는 주황기가 여러분 보이지 않나요? 그거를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때 당시에 쓸 법했던 아주 쨍한 컬러로 관자놀이랑 거의 연결해서 넣는 느낌으로 이렇게. 이 광고가 아무래도 립스틱 광고잖아요. 만약에 요즘에 립스틱 광고를 만들었다면 다른데 메이크업은 조금 죽이고 입술만 더욱더 잘 보이게 메이크업을 한 룩으로 광고를 찍었겠지만 이 팔십 년대에는 그런 분위기가 아닙니다. 립스틱을 파는 광고이지만 아이 메이크업 빡 하고 해놓는다. <laughs> 요즘 같으면은 귀걸이를 이렇게 커다란 거 했으면은 목걸이를 안 한다거나 하는 식으로 좀 완급 조절을 할 거잖아요. 귀걸이도 금색으로 막 이따만큼 주렁주렁 해야 되고 그런 와중에 빨간 장갑도 껴야 되고 여배우 모자 이렇게 왕큰 것도 써야 되고 모든 것이 포인트여야만 하는 팔십 년대 룩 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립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요. 아무래도 이 당시에는 립 라이너로 입술 라인을 예쁘게 딱 딴 다음에 안에다가 채워 바르기로 립스틱을 발랐던 것 같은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요즘은 펜슬형으로 된 립 라이너라는 게 거의 멸종이 됐잖아요. 지금 제가 쓰는 것도 사실 립 라이너로 나온 거라기보다는 좀 매트한 립스틱으로서 뭐 가느다랗게 바를 수 있는 이런 펜슬 타입으로 나온 건데 정말 자기 입술 라인 딴 것 같은 느낌이라서 그냥 제 입술 살려서 그려볼게요. 그리고 옛날에 화장 배우신 분들은 아직도 립 라이너 꼭꼭 따서 그리죠. 드라마에서 너무나 리얼한 연기로 화제가 됐던 음식점 사장님들도 꼭 립 라인 따서 그리고 막 이렇게 그리고서는 립스틱으로 색상을 채워주겠습니다. 요걸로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음.
나의 색을 찾자. 아모레 미로 립스틱.
On my side, with her feelings fine. Come on, pour me
대담한 컬러로, 나만의 감각으로 미로 립스틱.
running all around. Since we get all through the night.
입술에 봄의 액센트를 찍는다. 미로 립스틱.
굉장히 어마어마하긴 하죠. <laughs> 이런 프린트의 대담함도 그렇고 색깔 쓴 것도 그렇고 화려한 장갑 위에 또 막 이런 액세서리들 이런 액세서리들 막 하는 것도 그렇고 모든 것이 포인트 아이템인 팔십 년대 패션을 한번 완성을 해봤습니다. 메이크업에서 느낀 게 뭐냐면은 볼터치가 전 항상 이렇게 피카츄 볼터치를 했었잖아요. 여기에서 뭔가 시선을 잡아줄 게 없어지니까 인중도 훨씬 더 길어 보이고 뭔가 여기도 더 넓어져 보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전 조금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눈 아래 위를 아이라인을 꼭꼭 메워주다 보니까 오히려 좀 더 눈이 작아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오현경님 같은 경우에도 오히려 이때보다 요즘 활동 모습이 더 눈도 커 보이고 이목구비가 훨씬 더 뚜렷해 보이는 메이크업이지 않을까 싶어요. 눈에 어마어마한 보라색을 썼는데도 입술에도 레드를 놓치지 않는 대담함! 이런 건 정말 재밌는 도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의 관련 영상은 구십 년대에 이영애님을 따라해본 메이크업 영상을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채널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그럼 여러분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